안녕하세요, 민바이스입니다. 오늘은 아이패드 미니 1세대를 나눔을 해볼까 싶어서 가지고 나왔는데요. 나름대로 구독자 이벤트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물론 뭐 미니 5세대, 미니 6세대도 나온다는 말이 있는 만큼 1세대라는 점이 좀 안타깝긴 한데, 사실 1000명도 안 되는 유튜버가 카메라 나눔도 하고 아이패드 나눔도 한다는 그 자체로 좀 의미를 가져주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일단 이 제품 나눔을 할 건데요. 간단하게 좀 보여드리자면 작동 잘 되고요. 깨진 곳 같은 거 없고, 배터리는 사실 이게 체크가 되지 않아요. 9세대 버전이라서 체크되지 않아서 한번 체크를 해보셔야 되긴 하겠지만, 제가 한 서너 시간 이상 사용을 안 해요. 사실 이걸로 서너 시간 이상 사용을 할 일이 없어서 잘 안 하긴 하는데, 한 대여섯 시간 인강을 켜놔도 꺼지진 않더라고요. 그래서 그 정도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나눔 이벤트를 할 건데 방법은 댓글로 이제 참여합니다 라고 남겨주시고, 중복 댓글은 어차피 제가 거르기 때문에 한 번씩만 달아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구독 버튼 당연히 눌러주셔서 구독자가 1000명이 된다면 뽑기를 진행할 거고요. 그때 돼서 라이브 방송을 진행할 수 있으면 라이브 방송으로 진행을 하고, 그게 아니라면 1000명대 커뮤니티가 열리기 때문에 커뮤니티로 공지를 해볼까 합니다. 그래서 그런 방향으로 할 거고요. 알림 설정 같은 경우에 사실 저는 운이 좀 좋게 저번 이벤트, 저저번 이벤트에서 다행히 당첨되신 분들이 바로바로 연락을 주셔서 바로바로 드릴 수 있었는데요. 아마 드린 영상 같은 경우는 제가 찍어놨으니까 편집을 좀 하고 올릴 수 있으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어쨌든 지금 알림 설정을 말씀드리는 이유는 제가 나눔 이벤트를 진행하고 당첨자를 뽑았을 때 혹시 알림 설정이 되어 있지 않으시다면 당첨 영상을 보지 못하신다거나, 혹시 반응이 없으셔서 제가 댓글을 찾아서 당첨되셨는데 연락 좀 부탁드립니다 라고 했을 때 알람 설정을 하셔야 그 알림이 뜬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그런 점 참고해 주시고 진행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케이스랑 강화유리 같이 드릴 테니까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오늘도 민바이스였고요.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. 안녕.